배경 없는 동화, 햇님달님. 옛날에 엄마와 오누이가 살았어요. 엄마는 오늘도 일을 하러 밖으로 나갔어요.
엄마 야외 방송하고 올게.
내 별풍 많이 벌어오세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엄마가 별풍을 가지고 집을 가는데
행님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별풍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는 두려움에 별풍을 모두 줬어요. 호랑이는 별풍을 다 받고
하나 주면 안 잡아먹는다고 했지.
그러고는 엄마를 잡아먹었어요. 호랑이는 엄마의 나이키 옷을 입고 오누이가 있는 집을 갔어요.
얘들아, 엄마 왔다.
방 안에 있던 오누이는 엄마의 목소리가 이상해서 호랑이에게 물어봤어요.
Mother voice fuck.
진짜 엄마라면 이 구멍에 손가락을 넣어봐.
I'm so delicious.
아니야, 아직 판단하기는 일러.
오누이는 문구멍 사이로 슬쩍 밖을 보았어요. 아니나 다를까 밖에는 엄마가 아니라 나이키를 입은 호랑이였어요.
Holy shit, she is tiger.
오누이는 집 뒷문으로 도망가 밖으로 도망가지 않고 병신같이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호랑이는 그것을 보고
실로 아름다운 외로구나. 내 손으로 저 낙엽과 같은 이파리를 나무에게서 떨어뜨려야 하다니 참으로 안타까울 수가 없구나.
호랑이는 오누이에게 말했어요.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이 있는가?
저보단 동생을 먼저 먹어주세요.
What?
제가 죽는 모습을 동생에게 보이고 싶지 않사옵니다.
알겠다. 아, 무엇이냐?
Wait. I'm insta upload time.
그, 그래.
호랑이가 동생에게 한눈 팔려있는 사이 오빠는 뒷문으로 도망갔답니다. 그렇게 동생은 엄마를 만나러 갔어요.